풍수로 따진다면 그런 자리가 이제 기가 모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지요.
음, 음,
용맥이라고 낮은 산이 길게 쭉 뻗어나가서 좌청룡 우백호 형국을 갖추고 있고, 또 뭐 터로 대표작으로 제가 많이 이렇게 추천하는 것은 내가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당장 묘를 옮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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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거는
네, 오늘은 건강과 행복을 부르는 풍수지리의 저자 이재원 작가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 구독자분들에게 인사 한번 할까요?
안녕하세요. 도움 풍수지리 작가 이재원입니다.
일단 제가 이제 정말 수많은 사람들을 인터뷰를 했는데 이 풍수지리를 다루시는 분 처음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약간 초보자의 관점에서 이제 또 현대인들이 갖고 있는 풍수지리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걸 좀 가감없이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이제 풍수지리가 보통 이제 제가 이제 처음 이제 풍수지리 접했을 때는 뭐였냐면은 이제 그 조선을 설립할 때, <laughs> 건립할 때, 건국할 때 무학대사님이 여기서 10리를 더 가거라 <laughs> 해가지고 이제 그때 이제 듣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가끔씩 나오는 거지만 이제 대선 때마다 이제 뭐 조상의 묘를 어떻게 썼니 안 썼니 이런 이제 이슈성으로 좀 다뤄지긴 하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네.
이제 그렇게 접하다 보니까 이게 약간 현대에 와서 이게 뭐 과학적으로 약간 신빙성 있는 얘기인가 이렇게 좀 시선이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일단은 책에서 이제 풍수지리가 미신이 아니다 라고 해주셨는데 어떤 이유에서 그런가요?
예. 네, 말 그대로 풍수지리는 바람, 풍, 물수, 땅, 지지, 이치, 이를 써서 풍수지리 말 그대로 자연을 이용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자연학문입니다.
음,
즉 우리가 일기예보 이렇게 바람이나 이렇게 움직이는 구름들이 물론 위성으로 어느 정도 잡히지만 그래도 일기예보도 실질적으로 사람 눈으로는 안 보이는 자연의 조화잖아요.
네, 네, 네,
그렇듯이 풍수지리도 눈에는 안 보이지만 바람과 땅, 물, 태양의 조화가 이루어낸 하나의 자연 학문입니다.
음, 그러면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기로 이제 뭐 풍수지리가 좋다 이런 얘기는 이런 자연의 기운을 내가 많이 받을 수 있는 곳인가요?
맞습니다.
음,
우리가 폭포 예를 들어보면 폭포가 막 떨어지는 자리는 어떤가요?
네,
너무 강해서 우리가 자연이 너무 강해서 우리가 그 자리에 설 수가 없지만 그 폭포도 유심히 보면 그 물이 어느 한쪽으로 가서 고요하게 폭포보다 더 예쁘게 고이는 자리가 있습니다.
음, 네,
이제 풍수로 따진다면 그런 자리가 이제 기가 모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지요.
음, 음.
네.
그러면은 그런 곳에 살면은 이제 현대인들은 사실은 이제 뭐 돈에 관심이 많잖아요.
네네.
그럼 이제 그런 이제 풍수가 좋은 곳에 내가 뭐 산다거나 오랫동안 머무르면은 이게 나에게 큰 돈이 될 수도 있는 건가요?
네네. 예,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금방 폭포를 예를 들었는데 폭포 중앙에 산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네,
모든 게 부서지고 다 날아가지만 폭포 옆에 고요한 자리, 그런 자리는 뭔가 기가 모이는 자리이기 때문에 돈도 모이고 건강해지고 재물도 모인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그러면은 뭐 전문가의 입장에서 보시기에 이제 풍수지리적으로 좋다라는 곳은 어떤 곳인가요?
용맥이라고 낮은 산이 길게 쭉 뻗어나가서 그 끝에 보면 이렇게 산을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낮은 산이 쭉 뻗어서 가는 곳 끝자리를 보시면 이렇게 그 명당 묘들이 보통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그래서 그 낮은 산이 쭉 간 양옆을 보면 꼭 좌청룡 우백호 낮은 산이 이렇게 호위하듯이 지켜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하고 이제 이게 집이 또 그 끝에 있으면 명당이 되고, 그럼 아파트는 산이 없는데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는데 아파트 자체가 산이 되고 병풍이 되고 양쪽 아파트가 좌청룡 우백호가 되어서 기운을 만들어줍니다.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풍수지리라는 게 이제 과거에는 약간 산의 모양, 땅의 모양, 뭐 물의 모양으로 이제 해석을 했다면은 현대에는 약간 뭐 건축물의 양식도 바뀌고 이런 것도 바뀌니까 이제 아파트의 뭔가 모양이나 뭐 이런 배치 이런 거에 따라 또 바뀌기 시작하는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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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뭐 주택으로는 괴산의 홍범식 고택을 가보면 네이버 위성으로도 잘 나오고 있고, 또 이렇게 실제 그 사진으로 봐도 정말 형국이 좋습니다.
네. 네네.
좌청룡 우백호 형국을 갖추고 있고, 또 뭐 터로 대표작으로 제가 많이 이렇게 추천하는 것은 뭐 구미시 해평면 낙산리에 또 명당묘 형국이 또 그렇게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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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또 광교 솔내공원을 봐도 하나의 명당 형국을 가지고 있고, 솔내공원 밑에 있는 아파트 단지도 굉장히 성공한 분들이 많습니다.
음, 네. 음, 음,
제가 몇 분 추천해드린 분들이 그 밑에 사시거든요.
음. 어, 그래요?
<laughs> 네.
그럼 그분들은 그렇게 뭐 이사를 하셔가지고 더 잘 풀리셨나요?
예. 그럼요. 거기 들어가셔서 원래 잘 하시던 분들이 거기 들어가셔서 좀 더 날개를 달았다.
음, 음,
잘하는 거는 좀 더 잘하게 하고 힘든 거는 힘든 게서 어느 정도 이렇게 벗어날 수 있게 해주는 게 하나의 학문이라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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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제 항상 그 조상의 묘자리 얘기 나오는 게 이제 뭐 대선 같은 이제 큰 나라의 뭔가 인물을 뽑을 때 나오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정말 어떤 대통령 후보가 대통령이 되고 안 되고에 그 조상의 묘자리라든지 그런 이장을 했다는 거 그런 사실 자체가 큰 영향을 미치나요?
예. 이제 연관은 있는데 이제 선거가 다가와서 그냥 묘를 옮기는 거는 조금 빠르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네.
원래 되실 분들은 진작부터 조상님 묘들이 정말 좋은 자리에 계셨던 것이고, 뭐 옛날 박정희 고 대통령님을 보시더라도 조상님이 이제 묘자리 좋은 자리에 들어가시고 얼마 후에 일어난 거지, 내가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당장 묘를 옮긴다, 요거는 조금 급하지 않나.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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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내가 볼 때는 그냥 손보는 정도, 있는 묘를 그냥 좀 더 흠이 없나, 어디 바람 새는 자리 없나, 그냥 다듬는 정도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제 기준입니다.
음. 음.
학자마다 생각이 다를 거고.
음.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선거를 앞두고 뭐 급하게 좋은 자리로 옮기는 것은 그렇게 큰 효과가 없다.
예. 아, 그렇게 하면 다 대통령 <laughs> 되게.
네, 그러니까 시간이 필요로 한다는 말씀이신가요?
예, 예, 시간이 충분히 지나야 되고 아마 내가 볼 때는 충분히 정비를 하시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근데 그럼 그런 논리라고 한다면은 이제 조상님을 좋은 자리로 모셔서 그 조상님이 약간 감복해가지고 이제 자손들한테 이제 덕을 베푼다 이런 논리인가요?
예. 뭐 조상님들이 감복을 해서 후손이 이렇게 후손에게 기운을 보낸다 이거보다는 조상님이 편안한 곳에 누워 있으면 이미 좋은 기운을 이렇게 내뿜고 있습니다.
네, 네,
그 기운을 뭔가 우리가 사람도 사람끼리 이렇게 사이클이 맞는 사람이 있잖아요.
음,
이렇게 뭔가 좀 형제간인데도 얘는 좋고 얘는 나쁘고 하듯이 유독 그 조상님하고 동기 감응이 되는 후손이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렇게 해서 그 후손들이 유독 이렇게 발복을 하는 경우를 많이 봤고, 또 풍수 좋은 집에 살 때 좀 더 그게 빛이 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명당에 조상님이 계신다면 후손도 좀 풍수적으로 좀 안전한 곳에 있을 때 좀 더 동기 감응이 잘 일어나는 걸 많이 봤습니다.
네, 음, 음. 그런데 요즘에는 이제 이 묘자리 문화가 좀 바뀌어가지고 이제 저도 이제 뭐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 때는 명절 때마다 이제 산소를 가서 막 벌초를 하긴 했거든요.
예, 예, 네네네,
근데 요즘에는 이게 좀 문화가 바뀌어서 화장도 많이 하고 납골당 문화가 좀 생겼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많은 분들이 한 곳에 그 납골 공원에 뭐 이런 곳에 이제 안치가 되는 현실인데 이런 것들은 풍수지리적으로 어떻게 보세요?
네네. 근데 이제 처음부터 이렇게 돌아가시면서 납골당에 모셔버리는 건 괜찮습니다.
음, 음,
그런데 문제가 어떤 게 있냐면 이미 금방 이야기했던 명당에 계셨던 분을 그냥 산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귀찮다고 잘 누워 계신 분을 화장을 했을 때 문제들이 많습니다.
네, 네, 아, 네. 아, 이장을 하거나 이렇게 옮길 때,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이미 누가 봐도 명당이고 그렇다면 그 집안은 나름대로 잘 풀려왔을 거니까 그런 집인데 우리 후손들이 안 갈 것이 너무 걱정이 돼.
음, 음, 음,
그러면 안 가셔도 좋으니까 그대로 두어라고 합니다.
음. 아, 그러니까 건드리지 말고, 아, 네,
예, 그냥 뭐 잡초가 무성하든 말든 그분들 입장에서는 그래도 화장당하시는 것보다 나는 훨씬 낫지 않느냐.
음, 음,
그렇죠? 편한 자리 잘 누워 계시는데 난데없이 꺼내서 화장을 하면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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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또 화장을 해버리면 뭐 거기서 뭐 복수를 하지 않느냐 또 이런 질문도 많이 하십니다.
네, 네,
근데 복수를 하시는 게 아니고요.
네.
이미 주던 동기 감흥의 기운이 그냥 화장을 하는 순간 거의 10분의 1로 줄어버리든가 끊겨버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화장을 했기 때문에 후손에게 복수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조상님들은 절대 복수라는 건 모릅니다.
네, 네,
항상 후손을 사랑하는 <laughs> 마음을 갖고 있죠.
음, 그쵸, 그쵸, 예,
우리도 내 자식, 내 손자들이 아무리 미운 짓을 해도 돌아서면 그냥 사랑스럽잖아요.
그쵸, 예, 예.
그게 가족의 개념이지 뭐 복수하고 이거는 <laughs> 아니라고 봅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주는 기운이 그냥 동기 감흥에 주파수가 끊겼다.
네. 네. 음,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조사님들이 후손이 잘 됐으면 잘 되길 바라지, 뭐, 너 이랬으니까 너는 내가 복수해서 못 살게 할 거야, 이러진 않는다.
네, 네. 전혀 제 기준에서는 그렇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뭐 말씀하신 대로 이제 뭐 이게 뭔가 화장을 하거나 뭔가 잘 모시던 분을 일부러 꺼내서 했을 경우에는 그분의 기운이 쇠약해져서 후손들에게 미치는 그 영향이 약하다, 약해진다라는 거죠.
예. 예. 맞죠. 맞죠. 내가 보내던 동기 감흥 기운이 거의 주파수가 없어져 버린 거죠.
음, 음, 음.
다 이렇게 화장이 돼버린 순간.
그럼 이제 이 풍수지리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부모님의 뭔가 그러니까 조상님이죠. 조상님의 뭔가 기운을 잘 받는 데는 화장보다는 그래도 묘를 하는 게 더 약간 좋다고 보는 건가요?
같은 값이면 그게 좋죠.
음,
그런데 묘를 하더라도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골바람이라든가 골짜기라든가 이렇게 내려치는 뭐 물가에 등등, 뭐 물가에도 명당이 있을 수 있어요.
네, 네, 안 좋은 곳, 네, 네, 네,
근데 이제 누가 봐도 흉지인 곳에 모실 바에는 차라리 화장이 낫고요.
음, 음,
근데 내가 선산이 있어서 양지 바르고 이렇게 햇볕도 잘 들고 양쪽에 배산, 임수, 좌청룡 위에 것까지 딱 갖추어져 있다면 화장을 안 해도 된다면 안 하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네, 네,
근데 굳이 막 나는 후손을 위해서 해야 돼 이러신 분은 처음부터 해버리는 건 별 문제는 없다고 봅니다.
음, 음,
예.
네.